이십이 번은 뭐 나올 수 있는 게 빈칸이나 빈칸이나 어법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 어법을 안 쓰는 거는 어법은 어디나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가 문장이 이게 핵심 문장이야. 음. 그 다음에 어휘 조심해야 돼. 참 어휘도 어휘도 되게 좋아해. 많다 적다 이런 거 있지? 그런 거. 자, 여기는 내용이 아이들의 집중력을 돕기 위해서는 지나친 교실 장식을 지양해야 된다. 자, a recent study, 한 최근의 연구가 from Carnegie Mellon University in Pittsburgh. 자, 여기 대학의 이 연구가 자, called When Too Much of a Good Thing May Be Bad. 뭐, 뭐라 불리는 연구야? 이게 여기도 예를 수식하는 말이야. 연구야. 너무 많은 것이, 자, 좋은 것이 너무 많은 것이 may be bad, 나쁠 수도 있다 라고 불리는 최근의 연구가 indicates that, that 이하를 나타냈다. 보여줬다. 뭘 보여줘? Classrooms with too much decorations. 자, 이게 있는 이지. Too much decoration. 너무 많은 장식이 있는 교실이 are a source of distraction. 산만함의 원천이라는 것을. For young children, 어린 아이들에게, 어린 아이들에게, 그리고 직접적으로 affect their cognitive performance. 그들의 인지적 수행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뭐야? 보여준다. 그치? 이게 영향을 미친다. 직접적으로 인지적 수행이라는 뜻이야. 자, 그래서 문장에 여기에 주어는 indi study이기 때문에 여기 s가 반드시 붙어야 돼. 문법. 빨간색 문법이다. 그 다음에 여기 are의 주어는 classrooms지. 얘가 주어고, 그러니까 복수가 맞고. 자, 이런 거 내용이야. 내용으로 중요한 거는 요 색깔이다. 초록색. 그리고 여기는 누구랑 연결되는 거지? 그렇지. <clears throat> 여기랑 연결되는 거란 말이야. 틀릴 때는 아마 s를 붙이게 될 거야. 자, 그 다음 being visually overstimulated. 시각적으로 과도하게 자극받으면, 받으면, 받았을 때 이렇게 해도 돼. 이거 분사구문이야. The children have a great deal of difficulty concentrating. 아이들은, 아이들은 have difficulty ing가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인데, 이거는 a great deal은 much야, much. 많이. 이거는. 그러면 아이들은 많이 집중하는데 어려움을 겪는다. 그래서 end up with가 결국 뭐뭐 하게 되다거든. 결국 worse academic result, 더 나쁜 학문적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 결국 더 나쁜 학문적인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 자, 됐지? 여기 have difficulty ing, ing가 붙는다는 게 시험에 나오고, 얘 분사구문 ing지. 그렇지. 그 다음에 be 플러스 pp 수동태로 되어 있긴 하지, 이렇게. 이 부사는 어, 분사 있지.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는 부사로 수식해야 되는 거야. 왜냐면 일지, 얘들이 일종의 형용사이기 때문에.
자, on the other hand, 자, 얘네들은 <clears throat> 저기 이제 빈칸. 문장의 위치도 내긴 하는데 여기는 문장의 위치를 내기는 너무 짧아요. 여기 글의 흐름상 어색한 거는 내기는 괜찮아요. 자, 만약 there is not much decoration, 자, 그리 많은 장식이 없다면 on the classroom walls, 그 교실 벽에 the children are less distracted, 아이들은 덜 산만하게 되고, 이게 덜이야, and spend more time, 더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고 on their activities, 그들의 활동에. 그리고 and learn more, 더 많이 배운다. 덜, 더 이런 표현들 있지? 이런 거 어휘로 내는 학교들 있으니까 잘 기억해둬. 자, so 그래서 마지막 결론이지 이게 is your job. 자, 이거 가주어입니다. 얘가 무슨 주어고? 진주어야. 자, 그래서 너의 너의 일이다. In order to support their attention. In order to가 뭐뭐 하기 위해서지. 자, 그들의 집중력을 도와주기 위해서 find the right balance. 적절한 균형을 찾는 것은 우리의 일이다. 적절한 균형을 찾는 것은 뭐와 뭐 사이에 between A and B지. 그러니까 지나친 excessive decoration, 지나친 그 장식과 complete absence of it, 그 장식의 완전히 없음, 장식의 완전히 없음, 즉 장식이 완전히 없는 것, 그 사이에 적절한 균형을 찾는 것이 우리의 일이다. 자, 이해됐습니까? 어, 여기까지. 여기 중요한 문장 물론 여기도 기지. 선생님이 아까 여기 되게 중요한 단어라 했잖아, 여기. 됐어? 이 문장도 굉장히 중요한 문장이거든, 그래서. 이게 너무 글이 짧아가지고, 그지? 자, 여기까지.